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죽었다. 차에 있는 애들.
근데 저쪽 이 창에서
왔다. 발소리.
아, 개피인데.
야. 이씨. 야, 이 바로 앞에 있는데. 기절. 내 쪽에서 내려오던 거 하나 기절. 아, 씨, 보고 없지. 왔다, 하나 더. 내 앞에 있디. 나무에. 이거 어쩔 수 없이 보고 먹어야 돼.
아, 내 뒤에 있던.
어.
아씨, 가야 돼. 아, 왼쪽에 있는데.
있어도 가야 돼. 됐어, 됐어. 어, 됐다. 저 자기장 밖에. 기절.
기절?
어, 자기장 아까 뛰어던 거 길리 기절.
요 발 앞에 연막 한 개 뿌려봐.
없다, 없다, 없다. 수류탄 두 개밖에 없다.
없나?
저 돌 사이에. 제발. 어, 거기. 없네.
아,
아!
요, 요 발 앞에 보고 박스 있는데, 아.
와. 사 초.
왼쪽으로 돌까?
왼쪽이 나, 나을 것 같은데. 새끼 자꾸 귀여워. 어디서 쏜 거야? 나 어디서 쏜지 못 봤어. 우리 둘. 왔다? 갇힌다, 새끼 저거. 갇혔다. 왔다.
나무 뒤에.
응.
와, 이거 못 잡냐. 간다, 붙는다. 연막 속. 나이스. 와, 이걸 질 뻔했다. 이걸 질 뻔했어. 뭐가 씨.
담벼락 뒤로 가는 것 같은데.
응, 본 것 같다. 온다, 씨발. 저 풀 너머로 온다. 조심다.
네, 네, 네.
또 왔다, 하나 더. 내 발 앞에. 나랑 차 사이에. 끝.
그,
응. 아유.
일단,
저 밑에 있는가 봐요. 저 오른쪽으로 빠지진 않겠지. 왔다.
그럴 수도 있지.
아, 왔다. 둘이네.
둘이가.
응. 아씨. 끝. 오토바이. 아, 절로 넘어가노. 올랐디?